오늘 만우절 기념이에요.
최고의 뻥쟁이는 누구?
짝성.
이유는요?
인생이 그래.
어이구.
조재영, 짝성, 이수황.
정지석? 이수황. 입 벌고 입만 열면 구라.
이거 왜 조재영이라고 써놨어요, 여기다가? 조재영이 누구냐고요? 최고의 뻥쟁인데 조재영은?
그 도찐 개찐이지 뭐 둘이. 임재영. 그냥 항상 막 뭘 하자 그러면 한대요. 근데 갑자기 안 한대. 맨날 이래요.
오늘 첫 빅 달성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.
날아갈 것 같습니다. 좋네요.
상금으로 뭐 할 거예요?
저희 팀 커피 살 거고요. 팀에 다 쓰고 나머지는 다 엄마 드리려고요.
고생하셨습니다.
네. 뻥쟁이? 임재영 아니야? 오늘 오늘 만우절이야?
네, 오늘 만우절이에요. 만 삼천 세트 달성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.
나이를 그만큼 먹었구나 싶습니다.
임재영.
왜요?
허세가 좀 심해요. 입, 입만 열면 그냥 다 거짓말이에요.
뻥쟁이는 없는 것 같은데? 왜요? 다른 사람 누구 뻥 많이 친대요?
재영 선수가 제일 표 많이 받아가지고.
아, 쟤요? 쟤는 그냥 뻥쟁이라기보다는 그냥 역시 약간 허세, 헛가오. <laughs>
지율이요. 약속 시간도 안 지키고 맨날 뻥쳐요.
재영 선수가 지금 다섯 표 받았어요.
누구예요? 누구예요?
재영이 맞습니다. 이하 동문입니다.
영상으로 보세요.
저는 허세 부린 적이 절대 없고요. 약속 안 지킨 적 절대 없고요.
전 조재영이요.
왜요? 왜요?
그냥 제가 좋아해서. 저는 없어요. 다 거짓말 안 치는 것 같아요. 아니에요, 다 거짓말. 그럼 내가 뻥쟁이가 되잖아.